오늘 하루도 내 힘으로도 여러 가지 일을 해결해야 되지만 내 힘이 아닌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힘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넉넉하게 해결해내는 그런 복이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소위 믿음의 가정에, 믿음의 형제들에게 형이 죽고 형에게 자녀가 없을 때, 여기 지금 어, 아들이 없을 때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들뿐만 아니라 딸마저 없을 때입니다. 아들이 없어도 딸이 그 계보를 이어갈 수 있고 그 집안에 그 유산을 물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아들이란 말보다는 자녀가 하나도 없을 때 그 형수는 혼자 평생을 살아야 되는데 평생 살지 않고 자녀를 가질 수 있는 그런 계대 결혼, 대를 이어서 형수를 맞이해서 아이를 낳게 하는 것. 이건 이스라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중동 국가에서 거의 이렇게 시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비슷한 게 있죠. 양자 가는 것. 어, 왜 이런 일을 만드는가 하면 그 집안에 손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그 문중이 소멸되지 않고 계속 이어져 가도록 하는 첫 번째 결과를 만들게 되고, 이 일로 인하여 예수님이 다윗의 혈통으로 오시게 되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 두 사건이 있습니다. 야곱의 아들 유다, 그 아들 셋이 있었는데 엘이라는 아들이 다말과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 아들이 죽습니다. 둘째도 형수에게 들여보냈는데 둘째도 죽습니다. 셋째 오난이 있는데 어립니다. 유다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큰아들도 죽고 둘째도 죽었는데 셋째마저 죽으면 우리 집에 대가 끊어지겠다 해서 막내는 형수에게 들여보내지 않고 그 맏며느리를 친정으로 돌아가게 합니다. 그 다말이라는 여인이 얼마나 지혜로웠던지 자기 남 시아버지를 통해서 자녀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가 연결되어지는 창세기 삼십구 장에 일반 사람들이 읽어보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난잡하고 아주 혼잡스러운 그런 형태를 말하는데 오늘 이 말씀하고 연결시켜 보십시오. 자, 오 절 봅시다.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한 집에 같이 사는 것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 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하나님 이렇게 정해 놓으셨습니다. 법칙을. 근데 문제는 자, 팔 절로 가보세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그 형의 대를 잇기를 싫어하는 그 형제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단순히 내가 형수를 맞이하여 아내로 맞이하는 것을 나는 싫습니다. 그 정도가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법칙, 형의 계보가 끊어지지 않도록 하는 그 일을 즐겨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말씀해 놓으신 그 법도를 따라가는 것이 즐겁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이 사람은 그 성문 앞에 불러다가 여러 사람이 보는 앞에 불러다가 구 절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는 자. 단순히 형수를 아내로 맞이하는 건 나는 싫어, 그 정도가 아니라 형의 집안의 대를 종식시키는 그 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 일을 나는 즐겁지 않습니다 라는 사람에게 오늘날로 말하면 딱지를 붙이는 겁니다. 이 집은 저주받은 자, 그 십 절에 그렇게 표현했어요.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벗김 받은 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형의 대를 잇는 것을 즐겨하지 아니하는 자라는 딱지가 붙는 집이라는 말입니다. 그 다윗의 할아버지 그 보아스라는 사람이 나오미의 며느리 룻을 맞이하는 장면도 이와 똑같습니다. 모압 여인 룻이 시어머니를 따라 이스라엘로 옵니다. 시아버지도 죽고 남편도 죽고 남편 형제도 죽었습니다. 이렇게 기업 물려줄 사람, 대를 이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베들레헴에 돌아와서 봤더니 가까운 친척이 있습니다. 보아스가 룻을 기업 물려주고 싶은데 자기 차례가 아닙니다. 자기보다 먼저 더 가까운 친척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문 곁에 나가서 그 친척을 불러다가 이 나오미가 데려온 룻이 있는데 이 아내를 맞이하여 형제의 의무를 다하겠느냐 묻습니다. 그럴 때 그는 신발을 벗어놓고 갑니다. 이 신발 벗은 자, 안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자녀를 낳습니다. 오벳을 낳게 되고 이새를 낳게 되고 다윗까지 연결되어지는 이 엄청난 역사의 중요한 순간을 이렇게 성경은 표현해 놨는데, 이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 불쾌하다, 불견하다, 뭐 별의별 소리를 다 합니다. 근데 창세기 삼십칠 장은 요셉이 꿈꾸고 팔려가는 겁니다. 삼십팔 장은 유다와 다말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그 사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구 장은 요셉이 이집트 보디발의 집으로 팔려간 사건이 있습니다. 그 요셉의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그 삼십칠 장과 삼십구 장 사이에 유다와 다말 사건인 삼십팔 장이 딱 끼어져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합니다. 성경이 이렇게 난잡한가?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여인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그 혈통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장치를 해놓으신 그 방편, 그런 내용을 성경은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역사가 역사 속의 사실이 아니었다면 불편한 내용들은 다 빼버렸을 겁니다. 근데 있는 그대로를 진솔하게 다 기록해 놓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그것을 친히 이루어 가시는가를 보라고, 그 역사의 말씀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내가 너와 약속한 것은 내가 이렇게 철저하게 지킨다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 결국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셨다고 마태복음 일 장 소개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생명보다도 귀하고 세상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하고 보배로운 말씀인 것을 깨달으시고 오늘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고 행복해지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